양고기 좋아해요?
양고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양고기 다들 맛없다 그래가지고.
아, come here, come here, eat some. Let's eat some. 어때요? 안녕하세요. 요리할래요 메인 셰프 조셉입니다. 오늘은 양고기. 보통 사람들이 양고기 한번 먹고 맛이 없다, 뭐 향이 지독하다는 편견이 생겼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호주 양고기 쓰고 향신료 같이 쓰면 양고기 맛이 냄새는 빠질 수 있어요. 오케이. 후추, cumin, caraway, turmeric, 카레 아닌 거 비슷한 향신료. 그리고 소금. 오케이. 이 넣고 빨아야 돼요. 고수 혹시 좋아해요? 고수 싫으면 좋지 않으면 이거 오리가노 쓸 수 있어요. 노릇노릇하게, 겉에서는 노릇노릇하게, 팬에서는 frying하고 구워서 오븐 3시간 동안 넣어야 돼요. 양고기 냄새가 심해서 이렇게 spice 같이 수준이 비슷하면 양고기 육수는 너무 심해서 치킨 육수 쓰면 멸치 육수도 쓸 수 있어요. 이거는 오븐 3시간, 4시간 정도 넣어야 돼서 육수 없으면 말릴까봐 걱정해서 여기 놓고 오케이, 오븐 타임. 와, hopefully, fingers crossed. 오늘은 완벽한 감자 선보이고 싶습니다. 꿀팁 가르쳐 줄게요. 껍질 뺄 때 빠르게 하고 싶으면 치크치크치크 안 돼요. 한 손으로 이거는 돌면서 리듬, like 춤처럼 삶면서 큰 거 작은 거로 삶으면 진짜 팍 익히지 않고 다 익혀서 맞춰야 돼요. 사이즈는 맞춰야 돼요. 소금 위에다가 넣고 익혀야 돼요. 오케이. 3시간 익혀서 checking. 오, 와, 나쁘지 않아요. Testing 할 때는 칼 말고 수저로 짤 수 있으면 다 익혔어요. 그렇게. 근데 조금 쉽게 잘 수 없어서 1시간 정도 완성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확인할 때 칼으로 쉽게 잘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shake and bake. 왜냐면 잘 보면 으깬 감자 있어요. 구울 때 진짜 바삭 해줄 거예요. 보통 사람들이 밀가루 쓰는데 이거는 더 맛있고 더 바삭해서 진짜 완벽한 감자 준비할 수 있어요. 기름 없으면 노릇노릇해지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오븐 5시간 이래서 수저 testing 해봅시다. 테스트 합격. 근데 고기 먹으면 소스 필요해요. 그래서 make a traditional gravy. So gravy 만들면 반 밀가루, 반 버터. So when you're making this, this is called a roux. White, blonde, and brown. 세 개 있어요. For this one, 이거는 깊하게 만들고 싶으면 blonde나 brown. 밀가루 익히지 않으면 텁텁 할 거예요. 잘 보면 갈색. 양고기 육수, 소스는 넣고 빰빰빰빰. So it's like crispy. 어쨌든 플레이팅 해봅시다. I'm gonna have this bit and I'm gonna have this bit here. 와, 이런 건 같은 음식은 예쁘게 만들 수 없어요. 갈색, 갈색, 갈색. 근데 맛있어요.
Wow. 끝났습니다. Come here, come here, eat some. Let's eat some. 조금 큰데?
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어때요?
진짜 맛있어요.
You always say that. <laughs> 왜 맛인지 설명해야 돼요.
이 껍질이 되게 바삭, 위에가 바삭하고 근데 안이 살살 녹아요.
네.
식감부터가 나 되게 진짜 맛있는 거 먹는다.
빠르게 만들 수 없지만 아파트먼트 너무 작아서 양고기 냄새 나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 이 레시피는 잘 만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집에서는 만들어 봅시다. 감사합니다.